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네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퇴근을 하고 이렇게 집에 와서 영상을 켰는데요. 얼마 전에 이제 이 라카 프루티 글램 틴트에서 여름 신상 컬러가 출시됐더라고요. 이제 그 여름 신상으로 아마 네 컬러가 출시됐을 거예요.
두 컬러가 조금 진한 컬러여서 딱 그거는 패스. 그리고 하나는 약간 너무 핑크색이어서 굳이 구매하지 않을 만한 그런 핑크 컬러였고요. 그래서 결국 남은 거는 나를 위한 컬러는 단 하나. 백십칠 호 제타.
그래서 제가 고른 컬러는 백십칠 호. 이름도 되게 느낌 있잖아요. 제타라는 컬러고, 또 하나 제가 가져온 립은 백십사 호 하모니라는 컬러인데요. 이거는 이제 신상은 아니고 원래 있는 컬러인데 제가 지금 바르고 있는 이 컬러거든요. 근데 컬러가 너무 예쁘고 웜톤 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그런 컬러여서 제가 함께 발색을 해보려고 이렇게 두 개 가지고 왔습니다. 네, 그럼 바로 입술에 발라보겠습니다. 사실 제타 같은 경우에는 여름 신상으로 출시된 컬러잖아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쨍한 오렌지 컬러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막상 발라보니까 되게 차분한 호박 브라운 컬러인 거예요. 근데 저는 이런 차분한 컬러여서 더 마음에 들었던 게 저는 쨍한 컬러가 그렇게 잘 어울리는 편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딱 이 제타를 발라봤을 때 이 차분한 브라운, 오렌지 브라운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네, 그래서 여름 신상이지만 약간 가을을 노리고 출시되지 않았나. 가을에 발랐을 때 더 예쁜 컬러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렌지, 브라운 계열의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께 백십칠 호 제타 컬러 완전 강추드릴게요. 이 라카 프루티 글램 틴트의 가장 큰 장점은 진짜 이 광이 아닐까 싶어요. 이 따로 립 오일이나 립 글로스를 얹어준 것처럼 이렇게 광이 촤르르 올라오니까 입술이 예뻐 보이고, 네, 그리고 여러분 제가 사실 요즘 여드름이 엄청, 제가 여드름걸이거든요. 여드름을 달고 살고 있기 때문에 일주일인가 이주일 전에 여드름이 진짜 많이 올라왔었어요. 그래서 그 뭐냐, 그 피지 조절해주는 여드름 약을 먹고 있거든요. 그게 입술을 엄청 건조하게 만드는 부작용이 있어요. 그래서 제 입술 상태도 정말 안 좋은데 이 프루티 글램 틴트는 상태가 안 좋은 입술을 정말 예뻐 보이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착색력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 틴트가 완전 오렌지한 컬러로 착색이 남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다음 컬러는 바로 백십사 호 하모니 컬러예요. 하모니 컬러 발라볼게요. 하모니 컬러는 어떤 컬러냐면 이게 지금 하모니거든요. 은근히 두 개가 비슷한데 달라요. 이 하모니가 약간 더 레드 코랄 느낌이 나죠? 레드 코랄이 더 섞인 느낌이고 제타는 조금 더 레드기가 빠져서 오렌지만 남은 느낌이에요. 두 컬러 다 진짜 완전 웜 톤을 위한 컬러예요. 하모니 컬러 발라보겠습니다.
다홍 컬러다. 다홍 컬러 그 자체예요. 그냥 아마 가을 웜 톤 분들이라면 정말 다 잘 어울리실 것 같은 그런 다홍 오렌지 립이거든요. 나는 오렌지 컬러보다 오렌지 레드 컬러를 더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백십사 호 하모니를 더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딱 보셔도 훨씬 더 레드 느낌이 많이 나고 더 진한 느낌이 들어요. 저는 항상 말하지만 제가 이런 진한 컬러를 진짜 안 좋아한다고 별로 잘 안 바른다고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이 컬러는 꽤 여러 번 들고 다니면서 진짜 발랐는데 너무 이쁘더라고요. 어쨌든 그래도 이게 조금 진한 컬러다 보니까 난 좀 더 차분한 느낌의 웜 톤 립이 좋다 하시는 분들은 제타를 추천드려요. 여러분, 이렇게 제가 오늘 라카의 프루티 글램 틴트 두 컬러를 다 발라봤는데요. 둘 다 제가 웜 톤으로서 컬러가 예뻐서 웜 톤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어서 한번 발색을 아주 간단하게 찍어봤으니까 그냥 편하게 재미로 봐주세요. 그냥 코덕의 편한 립 리뷰 발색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 간단하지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라카 프루티 글램 틴트 아마 원플원이 끝난 것 같거든요. 아 근데 저 진짜 원플원 때 이거 누디한 컬러가 있어서 그거 사려고 했는데 까먹었어요. 어쨌든 구매하려고 하셨던 웜 톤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
오늘 블러셔는 뭐냐면 요거 어뮤즈 피치텐 발라줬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이게 사용하기 진짜 편해요. 그냥 이렇게 톡 찍어서 퐁퐁퐁퐁퐁퐁퐁퐁 해주면 이게 블러셔거든요. 이것도 진짜 좋더라고요. 이거는 진짜 제가 쿠션 리뷰 한 번도 안 해봤지만 진짜 제대로 한번 리뷰에 도전해보고 싶은 쿠션입니다.